안녕하세요. 항상 안전한 금융을 하나로 정리해드리는 대출 공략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다 보면 급하게 소액의 돈이 필요한 상황에 적은 금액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는 대출을 받기 꺼려져 주변 지인분들에게 부탁을 해야 하나 고민 중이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급하게 200만 원 정도의 소액을 당일 5분 내로 다른 조건 없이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급하게 소액이 필요하신 상황, 살다 보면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그런 상황마다 주변 지인들에게 부탁하기도 그렇고 대출 거절률이 높아지며 기존 대출이 있거나 신용점수가 낮다면 대출을 받기도 힘들어 적은 소액이니 불법 사채 대부업에 돈을 빌렸다, 빨리 갚으면 되지라는 아니란 생각으로 불법 사채 또는 대부업을 이용하여 원금보다 많아진 이자로 인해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불법 사채 또는 대부업은 말도 안 되는 금리로 갚는 것이 매우 힘들며 추후에는 원금보다 이자가 많아져 다른 대출을 계속 이용하게 되기 때문에 아무리 적은 소액이라도 아무리 급하시더라도 절대 이용하시면 안 되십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소액대출은 통신 소액대출로 만 19세 이상의 성인분들이시라면 휴대폰에 보유 중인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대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돈을 빌리는 기존 대출과 다르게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 후 대판매하는 거래 방식으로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통신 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이기 때문에 신용점수, 소득, 직업 등 관계없이 이용 가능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들으시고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 점수를 토대로 진행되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으며 돈을 빌리는 대출 방식이 아닌 한도를 이용하여 구매한 상품권을 대판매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에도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불법 사설 매입업체가 무수히 많다는 점인데요. 최근 들어 이 방법이 인기를 끌며 불법 사설 업체들이 많이 생겨 피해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터무니없는 수수료나 수수료가 없다는 등 불법 홍보를 하며 대출 희망자들을 모집해 입금을 안 해주는 사기 행위를 하거나 높은 수수료로 진행을 하여 큰 피해를 보실 수 있으니 무조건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식 등록 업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 업체는 비상금 컴퍼니입니다. 비상금 컴퍼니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365일 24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